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기한 한자 공부. 오늘은 간장간을 보겠습니다. 간간이라고도 합니다. 이때 간장은 사람의 신체 안에 있는 오장 중 하나죠. 탄수화물을 저장하고 그리고 해독작용을 합니다. 오장이라고 하면은 간장, 심장, 비장, 폐장, 신장을 말합니다. 간간자가 있는 한자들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간담, 간과 쓸개를 말하는 것인데 속마음을 말합니다. 간장, 간과 창자죠. 창자장자가 있으니까요. 저간, 돼지저자가 있습니다. 돼지의 간을 말합니다. 소자가 있으면 우간, 소간을 말합니다. 간염, 간에 생기는 염증이죠. 생간, 날생자가 있죠. 익히지 않은 간을 말합니다. 마명간, 말린 누에똥을 말합니다. 한약 재료죠. 마간석, 벼루를 만드는 데 쓰는 붉은 돌을 말합니다. 마간석. 구곡간장, 깊은 마음속, 그러니까 걱정이 많은 마음속을 말합니다. 굽이굽이 서린 창자죠. 철석간장, 굳센 의지나 지조가 있는 마음을 말합니다. 목석간장, 나무 목자와 돌석자가 있죠. 나무나 돌처럼 아무런 감정도 없는 그런 마음씨를 목석간장이라고 합니다. 일촌간장, 이때 일촌은 한 토막이죠. 한 토막의 간과 창자, 그러니까 애달프거나 애가 타는 마음을 일촌간장이라고 합니다. 토진간담, 간과 쓸개를 다 토해내서 숨김없이 털어놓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토진간담. 서간충비, 쥐서자가 있죠. 서간충비는 쥐의 간과 벌레의 팔, 그러니까 쓸모없고 하찮은 사람이나 그런 물건을 서간충비라고 합니다. 그러면 간담상조도 보겠습니다. 네이버 사전에서는 간담상조를 서로 속마음을 털어놓고 친하게 사귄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간과 쓸개를 서로 보여주는 것이죠. 그러면 간간자가 있는 위의 한자를 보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달월, 이때 하늘에 떠있는 달을 가리키는 것은 아니죠. 신체의 부분을 얘기합니다. 고기 쪽이죠. 총 7액입니다. 달, 그리고 오른쪽에는 방패간자입니다. 저는 한자혁신을 통해서 1급 3500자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3500자 안에는 방패간자 오른쪽에 있는 거 총 16개가 있습니다. 오늘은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위에 한자를 기억해 보겠습니다. 달월자는 하늘에 떠 있는 달은 아니지만 그대로 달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굴, 터널, 그리고 이, 구리, 달월자니까 그대로 달 또는 월로 기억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방패간은 간으로 기억하시면 됩니다. 방패간자니까요. 그렇지만 한자혁신 방식대로 영어 대문자 T 그리고 한일자 T를 기억을 높이기 위해서 줄여봅니다. 틸. 그러면 달틸, 월틸 이렇게 되겠죠. 그런 생각을 하시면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발음하시기 전에 달틸, 이것은 달간, 월간 이렇게 기억하셔도 되고, 달틸, 달이 뜰 때마다 소중한 간을 생각한다, 이런 생각하시면서 기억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달이 뜰 때 소중하게 생각하는 간, 달이 동그러니까 간도 동그렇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비슷하니까 그런 생각을 하시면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발음해 보겠습니다. 달틸 달틸 간 간, 달틸 달틸 간 간. 달이 뜰 때마다 소중한 간을 생각하세요. 달틸 달틸 간 간, 달틸 달틸 간 간. 그러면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래서 7획입니다. 달이 뜰 때마다 소중한 간을 생각하세요. 달이 뜰 때마다 소중한 간을 생각하세요. 달틸 간 간, 달틸 간 간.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